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이루는 것까지라고 하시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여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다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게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지난주에 우리는 교회 안에 범죄한 성도에 대해서 그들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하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죠. 예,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범죄한 형제가 있을 때 혼자 가고 또 두세 사람을 동행해서 가고 교회의 권위로 가서 몇 번에 걸쳐서 설득을 하고 그리고 돌이킬 충분한 기회를 주고 그래도 듣지 않으면 이방인처럼 여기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교회에서 권징과 치리가 또 시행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머리 숫자나 사람의 머리 숫자나 교회의 규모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아니라 교회가 얼마나 순수하게 하나님의 나라로 바로 서는가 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돌이키지 않는 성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그들을 끊어버릴 것을 주님께서는 말씀하시죠. 그러나 그런 일들은 어디까지나 성도를 돌이키게 하여서 길 잃은 양으로 여겨 그를 다시 얻는 데 의미가 있는 것이지 교회 안에서 골치 아프고 또 말썽을 일으키는 성도를 잘라내는 것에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교회에서 권징이나 치리는 행해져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신중하고 그리고 또 공정한 절차에 의하여서 이루어져야 함을 우리가 또 배웠죠. 그 말씀을 베드로가 듣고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형제가 나에게 잘못을 하면 내가 몇 번이나 용서를 해줘야 하겠습니까?
그때 당시에 유대인의 랍비들은 나에게 개인적으로 피해를 입힌 사람에 대해서 3번까지는 용서해 주라 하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아, 우리 형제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돌이켜서 다시 얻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구나 하는 그런 감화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가르침과는 달리 7번까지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훨씬 더 너그럽게 마음을 쓴 거죠. 7번이 아니라 3번도 우리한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기는 쉽지 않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그 말을 들으시고 하시는 말씀은 7번이 아니라 70번씩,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럼 490번을 용서하라는 말씀인데 490번 용서하기는 어렵겠죠. 세기도 어렵습니다. 내가 한 번 용서했고 두 번 용서했고 490번보다 오늘 있는 이 말씀은 77번 용서하라 라고 번역하는 것이 조금 더 원문에 가까운 자연스러운 해석입니다. 77번이면 해볼만 하죠. 490번보다는. 그렇지 않죠. 77번도 어렵습니다. 490번이냐 77번이냐 이거를 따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여기서 77번을 언급하신 이유는 창세기 4장에 보면 라멕이라는 악당이 나오죠. 그 사람이 엄포를 놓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털끝 하나라도 다치게 하면 내가 77배 보복을 하리라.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77번 보복하게 된다는 것은 가인을 하나님께서 상하게 하는 사람은 7배 내가 벌을 주리라 하신 말씀을 이 라멕이 비꼰 것인데 누구든지 나한테 피해를 입힌 사람은 내가 무한히 그에게 보복하겠다. 이 말을 한 겁니다. 그 말을 듣고 그 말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정면으로 뒤집은 것이죠. 무한한 그 보복의 원칙이 아닌 무한한 용서, 무한한 사랑의 그 원칙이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마땅한 본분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하시고 뒤에 이어서 비유를 하나 말씀을 하시는데 어떤 나라의 왕이 있습니다. 이 왕이 종들에게 자금을 대출해 줍니다. 근데 그 자금을 다시 상환할 그때가 되어서 회계를 하게 되는데 10,000달란트 빚진 한 종이 그 빚을 갚지 못하여서 왕 앞에 끌려오게 됩니다. 10,000달란트를 오늘 우리가 쓰는 그 화폐 단위로 바꾸면 1,000억 원이 넘는 돈인데 그것도 역시 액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때 당시에 존재했던 그 숫자의 단위 중에 가장 큰 게 만입니다. 우리는 그 뒤에 경도 있고 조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 이 유대인들은 그때 당시에는 만 이상 가는 숫자가 없었기 때문에 만, 그리고 화폐 단위 중에 가장 그 큰 단위를 세는 달란트, 이걸 합쳐서 만 달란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돈은 어마어마하게 큰 돈을 말하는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돈을 빌렸지만 갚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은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이 종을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 종의 몸을 팔고, 그 종의 가족을 팔고, 부인도 팔고, 자녀도 팔고, 갖고 있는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일부분이라도 갚게 하라라는 것이었죠. 그때 이 종이 이 왕 앞에 엎드려서 사정사정합니다. 한 번만 나를 참아주십시오. 나에게 조금만 시간을 주면 내가 꼭 그 돈을 다 갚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사정하는 모습이 너무 안타깝고 아무리 이 종이 노력을 해도 그 빚을 다 갚을 수 없다는 사실을 이 왕이 알아서 그 종을 불쌍히 여기사 그 빚을 다 탕감해 줍니다. 이 종은 얼마나 홀가분해졌을까요? 얼마나 또 기뻤겠습니까? 그래서 자유의 몸으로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는데 문제는 거기서 생기게 되는 것이죠. 자기 친구 중에서 자기한테 돈을 빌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빌린 돈은 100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이 하루치 임금이니까 약 3개월치 월급에 해당하죠. 이건 작은 돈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 100데나리온 빌린 친구를 발견하자마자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멱살을 잡고 흔드는 거죠. 당장 내 돈 내놔라. 이 친구가 나는 지금 그 돈을 갚을 능력이 없는데 네가 조금만 참아주면, 네가 조금만 기다려주면 내가 그 빚을 갚겠다. 이렇게 사정사정합니다. 그러나 이 종은 추호도 용납이 없습니다. 경찰을 부르고 사기죄로 고소해서 이 자기 친구를 옥에 가둬버립니다. 그 이야기를 왕이 듣습니다. 그리고 화가 납니다. 그래서 이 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는 종을 왕이 다시 부릅니다. 그리고 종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겨서 네 빚을 다 탕감해 줬는데 그러면 너도 너에게 작은 빚을 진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냐. 이 왕이 그 종의 빚을 탕감해 줄 때 내가 너에게 이 빚을 탕감해 줄 테니까 너한테 어떤 빚을 진 사람이라도 돈을 받지 말아라. 이걸 조건으로 해서 용서해 준 것은 아니죠. 그러나 도의상 당연한 일로 이 왕은 그러면 이 종이 이제 자기에게 빚진 그런 작은 그런 죄에 대해서는 용서해 주겠지라는 그런 기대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마치 자기가 언제 누구에게 용서를 받았냐는 듯이 용서 없이 친구를 가혹해 대한 이 종에 대해서 그 돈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둬둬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비유의 결론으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우리가 마지막에 있는 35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각각 자기의 마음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아버지께서도 그를 이 종과 같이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은 모두 다 하나님 앞에 큰 빚을 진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 무거운 죄, 죽음으로밖에 사함을 받을 수 없는 그 막대한 빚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셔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신 것이죠. 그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당연히 우리에게 작은 빚을 진, 우리에게 어떤 사소한 피해를 입힌 사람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힘입어서 용서해야 한다. 그것이 당연한 성도의 본분이라. 용서하는 것이 칭찬받을 일이 아니라 용서하지 않는 것이 벌을 받을 만큼 이것은 마땅한 성도의 본분이라 하는 것을 이 비유를 통하여서 말씀해 주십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용서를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도 용서를 미덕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때는 항상 조건들이 붙죠. 잘못한 사람들이 충분히 사죄를 했을 때, 합당한 보상을 했을 때, 그래서 마음이 풀리면 그러면 용서를 하는 것. 그 사람이 회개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제는 내가 마음의 여유가 생겨서 그에게 어떤 죄를 묻지 않을 그런 담대함이 생기면 그럼 용서해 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용서의 조건은 어디까지나 사람에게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용서는 사람에게 그 근거가 있지 않고 우리를 용서하신 하나님께 그 근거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 악한 종이 왜 이 길 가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다가 만난 자기 친구를 용서하지 못했나요? 이 종은 자기 왕 앞에 붙들려 있을 때는 자기가 죄를 지은 사람이라는 것, 갚을 빚이 있다는 것을 충분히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빚을 탕감해 주었을 때 그 왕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죠. 그런데 그 자리를 벗어나서 당장 길거리로 나가자마자 자기가 빚진 자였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그 빚을 용서해 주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망각했습니다. 자기 눈에 보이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나에게 빚을 진 사람, 나에게 피해를 입힌 사람, 그리고 그로 인하여서 피해를 당한 바로 자신, 이것만 그 종에게는 눈에 보였고 생각되는 모든 것이었다는 것이죠. 자기 빚을 용서해 주신 하나님을 까맣게 잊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이 악한 종은 자기에게 빚진 그 친구를 용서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모든 우리 신자가 살아가는 본분은 용서의 문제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것, 구제하는 것, 봉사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다 이것을 행하는 자기 자신이나 그 혜택을 받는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신자는 왜 착하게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착하게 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선하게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실 때는 항상 그 이유가 따릅니다. 예를 들면 신명기 말씀 가운데 우리가 누군가한테 돈을 빌려주게 되면 그 돈을 받지 못할 상황을 대비해서 담보물을 하나 갖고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을 전당을 잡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돈을 빌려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가치가 있을 것처럼 여겨지는 물건을 전당물로 잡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자기가 가지고 나오는 거죠. 이거를 내가 갖고 있을 테니까 어느 기한까지 갚아라. 그렇지 않으면 이건 내 것이 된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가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줄 일이 있어서 전당을 잡을 일이 생기게 되거든 너는 집 밖에 서 있고 돈을 빌리는 사람이 자기가 어떤 것을 너에게 맡길지를 스스로 선택해서 가지고 나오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누군가에게 돈을 빌리는 것은 사실 굉장히 치사한 일이거든요. 사정이 형편이 그렇지 못해서 누군가한테 돈을 빌리고 또 그것을 갚지 못할 상황을 대비해서 내 물건을 맡긴다는 것은 굉장히 그것은 스스로를 비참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그런 일을 할 때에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그 집에 들어가서 그 집을 돌아보고 거기에서 이 돈을 빌리는 사람이 아끼는 물건을 가지고 나오면 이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냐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일을 행할 때에도 항상 그 돈을 빌리는 사람의 심정을 헤아리는 것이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사람이 어쩔 수 없이 자기가 입을 옷을 전당을 잡히게 되면 밤이 되면 그 사람이 입을 옷이 없어서 추울 것이 아니냐. 그러면 낮 동안만 그 옷을 맡아 가지고 있고 밤이 되면 다시 그 옷을 돌려주고 또 날이 밝으면 다시 그 옷을 맡아 가지고 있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종으로 잡혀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그 노동자들은 하루 벌어서 하루 먹는 사람들인데 그 종들에게 줄 보수를 하루도 미루지 말고 제때제때 지급을 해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십니다. 곡식을 거두고 과일을 딸 때도 일부러 조금씩 남겨놓아서 너희처럼 경작할 땅이 없는 사람, 그런 나그네, 과부, 고아와 같은 어려운 사람들이 그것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마음껏 부담 갖지 않고 스스로 챙겨갈 수 있도록 일부러 조금씩 남겨놓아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여러 번에 걸쳐서 거듭 강조하시는 것은 너희가 애굽 땅에 있었을 때 너희 밑에서 종살이 하는 사람들처럼 너희가 종으로 살았다라는 것이죠. 땅이 없어서 이리저리 방황하는 나그네처럼 너희가 애굽에 있었을 때 바로 그 나그네의 모습이었다. 너희가 과부와 고아와 같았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겨서 너희를 구원하였고 너희 조상들에게 한 그 언약을 내가 지키기 위하여서 이 가나안 땅을 허락한 것이니, 그러니 너희는 나를 기억하고 종되었던 너희의 신분을 기억하여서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들을 모질게 대하지 말고 그들을 넉넉하게 대접하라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이 다른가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선을 행합니다. 불교 신자들도 다음 생에 더 좋은 존재로 태어나기 위해서 착한 일을 하고, 모슬렘들도 천국에서 더 많은 상급을 받기 위하여서 그래서 착한 일을 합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도 자기 만족을 위하여서 선행과 구제에 힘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선행은 이것이 우리에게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착한 일을 행한다는 것에 대한 자랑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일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 아님과 동시에 내가 선을 행하여서 내가 원하는 어떤 그런 결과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여도 누가 알아주지 않고 이것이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오해를 사서 불편한 상황들이 초래된다 하더라도 우리는 사람 앞에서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개의치 않고 성실하게 꾸준하게 이 모든 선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선을 행하고 착하게 살아가는 그 근본인 것이죠. 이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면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명기 8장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1절부터 16절까지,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8장 11절부터 18절입니다. 구약 275페이지입니다. 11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네가 오늘 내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저께 금요일 기도회 때 살펴보았던 말씀인데 오늘 본문하고 잘 연결이 되어서 다시 한번 보게 됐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인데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때 하나님을 잊게 되느냐 하면 어렵고 힘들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착하게 해주셔서 거기에서 평안함과 부유함을 누리게 되면 너희가 그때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는 것이 무엇이냐? 지금 이 말씀에서 이 모세가 지적하는 것은 너희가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너희의 원래 신분, 그것을 잊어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이 가나안 땅까지 그 험한 광야길을 인도하셔서 거기에서 원주민들을 내쫓고 정착하게 하신 것이 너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는 사실을 그들이 잊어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잊는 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면 그들이 가나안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내 힘으로 가나안 원주민들을 물리쳤다. 내가 내 능력으로 수고하여서 곡식들을 길러서 그 토지의 소산을 내가 먹는다. 그래서 나는 이 모든 것들을 누릴 만한 자격이 있고 이 모든 것들은 다 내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여호와 하나님을 잊는 것이고 그것이 영적인 교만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원인으로 하여서 하나님 대신 다른 우상을 섬기게 되는 죄악으로 빠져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면 내가 가나안 원주민들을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내가 성실하게 일할 수 있는 건강과 그리고 모든 삶의 터전들과 그 지혜들까지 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알아서 항상 그 부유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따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하시겠다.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경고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의 그 상징으로 그 삶을 실제로 살아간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다윗인데요. 다윗은 어린 시절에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으죠. 그리고 험한 세월을 보냅니다. 그 험한 세월 동안 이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라는 칭찬을 받을 정도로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사울이 죽고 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모든 제적들을 다 하나님께서 제압해 주셔서 이 다윗이 평안함을 누리게 되죠. 그래서 이 다윗이 안전하게 지어진 자신의 왕궁에서 다른 부하들은 전쟁터에 나가서 힘겹게 싸우고 있는데 한밤중에 한가롭게 왕궁 지붕을 돌아다니다가 밧세바라는 여인이 목욕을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을 지켜보고 있다가 그 왕의 권한을 이용해서 밧세바를 궁으로 데려오게 하죠. 그리고 동침을 합니다. 다시 원래 집으로 돌려보냈는데 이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되었고 그때 이 밧세바의 남편은 전쟁터에서 전쟁을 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 간음 사실을 감추기 위하여서 그 밧세바의 남편을 결국에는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죠. 오랜 세월이 지나서 아이가 태어나서 자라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윗에게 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어느 동네에 한 부자가 있는데 이 부자에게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근데 그 손님에게 대접할 양이 자기가 많은 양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아까워서 이웃에 살고 있는 한 가난한 노인이 마치 자기 자식처럼 애지중지하고 키우고 있던 그 양 한 마리를 빼앗아서 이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윗이 노발대발하죠. 어찌하여 내가 다스리는 이 나라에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절대 그 사람을 살려두지 않겠다. 이렇게 엄포를 놓습니다. 그때 나단 선지자가 당신이 그 사람이라 라고 다윗에게 그 죄를 지적하게 됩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2장입니다. 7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2장 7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12장 7절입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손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루어지고 더 주어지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네. 나단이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다윗 당신은 왕이 될 만한 사람이어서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양치기 목동에 불과했던 비천한 당신을 왕의 자리에 세워주셨고 당신의 능력으로는 살 수 없는 화려한 왕궁에서 당신의 능력으로 거느릴 수 없는 많은 아내를 거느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업신여겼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업신여겼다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 백성의 왕으로 삼아주시고 그에게 평강과 많은 권력과 부유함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렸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업신여긴 것이죠. 다윗이 범한 죄는 살인죄, 간음죄에 앞서서 여호와 하나님을 업신여긴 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멸하였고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것이 원인이 되어서 살인과 간음이라고 하는 끔찍한 죄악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우리들이 주기도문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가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할 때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죠. 그러나 우리는 좀처럼 그 기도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죠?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는 예배할 때는 우리가 마치 그 왕 앞에 잡혀온 만 달란트 빚진 자의 종의 신분이라는 사실을 잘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거기서 죽었어야 할 우리의 죄를 회개하죠. 그리고 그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않고 예수님께 담당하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찬송을 통하여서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거기뿐입니다. 기도를 마치고 눈을 뜨게 되고 예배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게 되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만 달란트 빚을 진 우리의 모습은 우리는 까맣게 잊어버리게 되고 어느새 우리의 마음에는 나의 이익, 내 편리함, 나의 자랑, 내 자존심 이런 것들로 충만해져서 우리의 눈에 띈 나에게 빚진 사람을 우리는 용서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에게 달려들어서 그 목을 붙잡고 멱살을 잡고 목을 흔들면서 당장 내 빚을 갚아라 이렇게 닥달하는 그 악한 종의 모습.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허락하여 주셨지만 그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왕의 그 신부를 이용하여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 했던 그 범죄한 다윗의 모습으로 우리는 순식간에 돌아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어르신들이 예전에 나이 먹으면 자꾸 깜빡깜빡한다, 잊어버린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몇 년 전까지 그 말씀을 잘 피부로 그렇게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근래 들어서는 어른 말씀 틀린 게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중요한 것들을 자꾸 잊어버리는데요. 특히 이제 설교 중에 사람 이름하고 숫자 틀리는 거는 이제 습관이죠. 몇 주 전에도 빌립을 갖다 안드레라 그러고 10계명에 4계명을 막 5계명이라고 하고 그걸 듣는 여러분들은 그걸 잘 모르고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중요한 문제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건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잊어버리지 않고 더 또렷해지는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과거에 내가 불쾌함을 느낀 기억입니다. 과거에 누군가에 의해서 상처를 받았던 것은 날이 갈수록 잊혀지지 않고 자꾸만 더 날이 예리해져서 제 마음을 찌릅니다. 어떤 때는 제가 그것을 잊어버리고 용서한 것 같습니다. 근데 다른 자극이 있으면 줄줄이 사탕처럼 그것들이 자꾸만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러고 저의 마음을 괴롭히는 것을 제가 느낍니다. 그것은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다 비슷할 줄 압니다. 저는 예수님의 모든 말씀 가운데서 개인적으로 마태복음 18장에 있는 이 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를 제일 싫어합니다. 왜 싫어하느냐 하면 다른 예수님의 말씀에는 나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 부족하지만 그래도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지금은 많이 부족하지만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경지에 오를 것 같은 소망이 있는데 마태복음 18장의 만달란트의 비유는 그 모든 저에 대한 기대를 다 무너뜨려 버립니다. 아직 멀었고 말뿐인 그리스도인이고 당장 저에게 무엇인가를 해야 할 것을 촉구하는 그런 말씀으로 너무나 부담스럽게 다가와서 이 말씀이 편하지는 않습니다. 저뿐 아니라 많은 분들이 아마 이 마태복음 18장에 있는 비유를 좀 부담스럽게 받으셨을 줄로 압니다. 아마 이 설교를 제가 딱 마치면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아멘 하시는 분 거의 없을 겁니다. 제가 설교를 못해서가 아니라 이 말씀이 부담스러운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늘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는 것, 우리들에게 늘 생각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것은 마태복음 18장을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는 작은 자라는 것이죠. 작은 자들은 부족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죄인들이 모였기 때문에 우리들은 교회 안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끊임없이 많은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늘 그렇습니다. 어떤 상담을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는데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상담을 잘 마치고 그 사람이 홀가분한 마음으로 고백하는 거는 제가 이제 그 사람에 대한 모든 미움을 다 털었습니다. 이제 그를 용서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 돌아간다는 것이죠. 어느 한 사람도 당신과 상담을 하다 보니 내 잘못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더라는 겁니다. 죄다 피해를 받은 사람만 있지 상처를 준 사람은 없는 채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기억할 것과 그리고 잊을 것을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반증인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서든 교회 바깥에서든 누군가에게 의해서 우리가 불쾌한 감정이 있고 도무지 우리가 그 받은 상처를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어서 잠잠하다고도 자꾸 그것이 생각나서 그런 괴로운 마음이 들게 된다면 마태복음 18장에 있는 만달란트의 비유를 다시 한번 묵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은 그 모든 사소한 상처들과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 향한 그 모든 사람들의 그 피해를 끼치는 악한 행동들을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하는지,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것을 어떻게 용납해야 하는지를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해 주심으로 그 모든 상처와 고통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그래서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들을 이 시간 다 용서합시다. 이것 아닙니다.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당장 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 된 우리의 모습을 늘 십자가 앞에서 확인합시다. 그리고 또 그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용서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날마다 묵상합시다. 그리고 또한 그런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와 그 용서와 사랑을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살아갑시다. 바로 이것이 오늘 설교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돌이켜보시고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가기를 우리가 기도함으로 간구하게 된다면 착하게 살아가는 것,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 원수를 용서하는 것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